근데 나이 차가 어느 정도 되시죠?
어, 그러니까
아이고.
딱 따지면 한 열여덟 살.
아, 열여덟 살. 보니까 장모님하고 형님하고 나이 차이가
아, 진짜?
아, 예, 다섯 살 다섯 살.
정도 차이 난다. 그렇지, 그러니까.
네, 누나랑 세 살. 따님분이 저하고 나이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니까 당연히
반대를,
반대를 하셨어요?
네?
반대가 좀 있으셨어요?
진짜?
어, 반대 전혀 그냥 저를 딱 보고 계속 좋아하셨어요.
아, 진짜 역시. 와.
사야가 처음 연애한 거 아니잖아.
뭐야?
첫사랑 아니죠?
네,
있었잖아. 엄마 아빠가 반대하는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예전에?
응, 없어요.
그러니까
자유분방한 분들이시구나. 그냥.
아, 정말 했구나.
사야를 많이 믿는구나.
아, 예.
어, 오픈 마인드.
이건 이거야.
야, 지금
당신이 너무 멋있었던 게 아니라 부모님은 사야의 어, 사야의 선택을
그런가 보다.
믿고 항상
존중해 주는 거지.
아, 음, 미래를 보고.
미래를 보고.
음.
미래를 보고?
네.
어떤 미래를?
시무 씨랑 같이 행복한
잘 살 수 있겠다.
보고. 그래서 아버지가 지금 응원.
어머나 세상에.
한국말을 왜 배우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일본말 배우라고 얘기할 수도 있잖아.
그러게, 진짜.
못해요. 못해요.
아, 형탁이는 지금 일본말 잘해요?
はい. はい.
장인 장모님과의 간단한 소통이나 대화 정도?
어. 음. 저는 말을 못 하는데 들리긴 들려서 네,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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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넘겨.
그, 그, 그,
예, 빨리, 빨리, 빨리.
아마 기, 기대 하고 싶다.
어. 하고 싶지 않아.
기대하지 않아요. 아예 기대를 안 한대.
아니요, 공부할 거예요. 공부해서 솔직히 일본 방송도 한번 나와보고.
그래 해야 돼. 그럼 그럼.
진짜 자랑스럽겠다 그러면.
여기 일 니혼고는 와지 재중이가.
아우, 너무 잘하시죠. 와,
아니 한번 같이 한번 해보세요.
재중아, 아, 일본 한번 해봐봐.
회화 정도만.
일본말 해봐봐.
シムさん的にはあの自分の日本語ってどれぐらいのレベルだと思いますか？
지분 넣냐는 얘기
지분
그러니까 좀 지분이 있냐. 그렇지. 어느 정도 지분이 있느냐.
오카네가
기분, 기분.
自分自分
그러니까 지분, 자신.
혼자.
어, 어.
천천히 얘기해봐. 천천히.
自分の日本自分の日本語のレベル的にはどういうどれぐらいのレベルだと思いますか？
어, 마스카 뭐 물어봤잖아.
子供三三歳。
子供さんさいのレベル。お
아, そうですね.
어머, 듣긴 듣네.
근데 뭐라고 물어본 거야, 근데?
아, 본 자신의 일본어 레벨이 대충 이제 어느 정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세 살 정도의 일, 일본 아이의 세 살 정도의 레벨이 되고.
그러니까, 레벨. 예.